법사.
가로시, 그 상대는 제이나.
야, 저격!
후회하게 해드리죠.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좀 전까지 채팅창에 채팅 치고 있었다.
하, 잘
음, <clears throat> 안 보고 실력으로 한다고? 뭐 그러시든가. 이거를 썼다는 건 구데기 덱이라는 뜻. 템포 올려. 템포 up. 지식의 고서로 지식의 고서를 뽑았어.
여긴
이코 사사 도발 쓰냐 안 쓰냐? 난 쓴다.
이것을 떼줘.
템포 up. 이코 사사 도발의 발견. 삼코 사오 도발의 중매. 오, 이거 그거네. 그 착. 아닌가? 착맨 아니네 또. 증발이야? 확인. 착이네. 아, 심리전이었나? 어, 심리전이었어. 심리온.
티씨 일삼공 정신분열기 작동.
하지만 그런 심리전에 넘어가지 않지. 가르쳐 가르쳐 호. 자, 사술 있어요 없어요? 변이 있어요 없어요?
놀랍군요.
놀랍지요? 아,
종말이 다가온다.
방풀이네. 비밀. 가르쳐 가르쳐 호 비밀.
카드가 너무 많아.
퍽.
이것을 떼줘.
좋아 좋아. 도발 짱만. 무슨 덱이지? 무슨 덱일까?
열쇠가 필요해.
그냥 버티는 덱 같은데? 구데기 덱 같은데?
하나는 화염소음을 한 장이랑 갈라지는 한 장, 한영 한 장이라고 전 예상합니다. 마차도 한 장 있을 수 있고요. 아니네. 이거 내 박밀인가? 마차 한 장 있어. 난투로 한 삥 뺄 걸 그랬나?
나는 희망을 불러온다.
알레? 이런.
접근 거부.
아, 왜 마차 확인도 안 하지? 나 지금 왜, 나 왜 이러지? 아, 미쳤다. 미쳤다, 이건. 이건 진짜 개 못했다, 내가. 아, 박밀로만 잡았어도.
내가 그대의 소원을 들어주겠소.
잠깐만, 뭔데? 치의 마법진? 뭐지? 요그사르 스즈키 기상자? <coughs> 나올 만한 게 없는데?
우리의 백성은 곧 우리의 힘이다.
좋았다. 상대 송패 태우자. 손패 태워, 손패 태워. 출정의 길 왕창 줘.
제 마법이 당신을 조각낼 거예요.
님 출정의 길 두 장, 세 장, 네 장 쓰셈. 아, 좋겠다.
카드가 너무 많아.
저런!
실수.
저런! 칼레코스 빠이요? 음.
뛰어봤자 내 손바닥 아니란.
<laughs> 빨리 요그사로는 쓰다. 하가사, 야수의 경로, 결투, 어? 어.
박살내는 거 재밌다.
붐조, 어? 요, 씨. 어, 뭐야, 고대영은 안 돼. 내 거. 아, 이건 안 되는데. 어?
아, 좋네요.
여긴 너무 무서워요.
여긴 너무 무서워요. 아마게딜로 내놓고 버프 바르고. 얘 잡을 수 있어요? 하수인 이렇게 많은데? 아, 맞다! 출정일 있으시구나. 아, 몰랐네. 한 번 더. 한 번 더. 오, 이건 좋은데? 뭐야? 제 거 왜 살아? 무기 없죠?
열두 시 고혈압으로 쓰러져서 우리 블리자드의 고해도 인정.
폭탄? 어, 왜, 어, 뭐지? 암스? 꽤 마, 이번 딜 꽤 많이 맞았는데? 딜 꽤 많이 맞았는데? 필드라, 필드라. 이거, 이것 때문에 할 수 있는 게 없음. 출정일기 두 번 돌리셈. 그럼 터트릴 수 있음. 그, 여러분, 하수구라는 게 화장실 그 배수구 얘기하는 거죠. 밑으로 빠지는데. 거기에다가 끓는 물을 부으라는 얘기죠?
구독 회원수 맞추면 만원.
아, 구독 개월수요. 정답! 저분 꽤 오래 하셨는데? 이, 이십삼 개월. 뭐야? 봄지역 또 튀어나오고. 뭐야, 얘, 야. 어? 어? 아이고, 커트를 이십사 개월. 근데, 아니, 플러스 마이너스 일 개월 정도 봐줘야지. 뭐냐?
카드가 거의 없어요.
뭐냐? 잠깐만, 뭐냐? 난투 있어?
음, 약해 빠진 녀석. <laughs> 좋아.
카드가 없어요.
카드가 왜 없지?
남북의
카드가라도 한 장 쓰시면 좋을 텐데. <laughs>
와서 네 주인을 도와라.
어머, 저건 쥐덫인가 보다. 참전.
비밀번호를 입력하십시오. 비밀번호
변이의 연구 인정. <clears throat>
티씨 일삼공 정신분열기
어, 깜짝 놀랐잖아. 아, 그런 이상한 것 좀 하지 마세요. 아, 될 만한 걸 해야지. 욕심만 많아가지고 사람이 착실하게 살아야지. 한방 노리고 말이야. 티씨 같은 거 넣고 말이야. 안 돼! 못 써.
마법 무효화.
어떻게 하죠? 우리 모습은 빙글빙글. 미쳤죠? 합체 옆? 흑기사 있으면 인정, 린정. 뭐, 안 돼. 님 그거 안 되거든요? 거기다 주문 못 쓰거든요? 그렇게 하는 거 아니거든요? 이거 못 잡으면 다 킬각이거든요?
제 마법이 당신을 조각낼 거예요.
어머, 나무 정령 지원군이 나와버렸네.
반응로 핵 가동.
두두두두 씨.
비밀번호 불일치.